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곰디.
어, 뭐야 이 사람.
저는 솜솜이라고 합니다.
합니다.
오늘은 제가 로봇, 로봇 컨셉입니다. 알겠지? 곰디야.
아니 그렇게 말하니까 너무 이상해.
제가 폰이 아직 어려서 없어가지고 언니 폰을 잠깐 빌렸는데요. 언니가 지금 학원을 가가지고 저 들키면 끝장나거든요! 와! 오, 고, 아, 와.
어?
언니, 우리 재설정할래?
너 어디? 아, 어? 어디 있어? 아, 그래. 그러는 게 딱, 아, 웃겠다. 아니, 우리, 우리 촬영 전에도 방금 저 이렇게.
네.
저는 지금 딸기를 먹고 있어요. 아까 전에 배달원이 와가지고 딸기를 배달해 줬습니다. 그래서 바로 까서 먹었어요. 아, 까서 먹은 게 아니라 따서 먹었어요. 빨리 가세요. 제가 먼저 가? 아!
<clears throat>
저기요, 저 살려줘요. 어, 어.
아, 같이 가.
빨리 오시오. 위에서 장난을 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님이나 빨리 가세요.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야! 야, 빨리 와. 어, 어.
자, 어머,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언니, 난 엄마가 없어. 엄마를 잃어버렸어. 엄마가 날 버려서. 엄마가 날 없어.
어, 빨리 좀 와줄래? 아니.
나 또 다녀.
아니.
<laughs> 아니,
어, 나 떨어질 뻔. 점프기 씹혀가지고.
떨어졌네?
<laughs>
<laughs> 아니, 그렇다고 진짜 떨어지면 어떡해!
그럴 수도 있지!
저 살려줘요. 살려줘요.
잠시만, 좀 가만히 좀 있어줄래?
가만히 있어, 지금. 누가 움직이고 있는 거야.
내가, 내가.
허저, 점프, 점프!
야. 어. <laughs>
아니, 나 점프하면 날아갈 줄 알았어, 나. 날아갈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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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안 돼!
잠시만.
아깝다.
어. <laughs> 잠시만. 해주라.
와, 태초마을이야. 와, 떨어졌어.
나 웃겨. 죽을 것 같잖아.
죽지 마. 설정할게요.
<laughs> 나 그냥 이거 오늘 포기할래.
왜? 빨리 멈춰. 안 멈추고 뭐?
다시, 다시 올라왔습니다.
예이.
음, 좀 빨리 좀 와줄래?
댄스, 댄스.
근데 여기로 오는 거 맞아?
아!
아!
잠깐만. 어.
아, 음, 어.
어, 됐다, 됐다.
갑자기.
정신, 정신 차려.
어, 잠시만.
어, 어, 와! 응?
뭐야? 아니.
아니, 잠깐만 멈춰. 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아니, 뭐해?
여러분! 살려주세요. 나 근데 떨어져. 어? 빠, 빨리 올라와. 빵야야.
음.
<laughs> 다시 올라가.
여기 올라가자고.
빨리 가!
아, 진짜 웃겨 죽겠네, 진짜.
우리 한 번만 더 떨어지면 영상.
응. 오! 영상 끝! 안녕!